여름밤의 감성 폭발, 손태진, 송도맥주축제 2025 메인 무대 확정. 인천 전체가 들썩이는 이유는 그의 목소리는 맥주보다 깊고 밤하늘보다 감미롭다. 대한민국이 기다려온 여름축제의 하이라이트, 송도 맥주축제 2025가 오는 8월 22일부터 30일까지 인천 송도 달빛축제공원에서 9일간의 대장정을 시작한다. 그리고 올해 이 축제를 가장 뜨겁게 달굴 주인공, 바로 트롯계의 지적인 황태자 손태진이다. 8월 28일 송도 밤하늘을 지배할 그 남자 손태진. 손태진은 8월 28일 이 축제의 메인 아티스트로 출연한다. 그의 출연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덤 태진별은 물론 인천 시민들까지 SNS를 뜨겁게 달구며 환호하고 있다. 한번 들으면 잊지 못할 목소리. 그것이 바로 손태진이다. 네티즌 반응. 손태진은 성악을 전공한 특유의 발성력과 지성미, 따뜻한 감성, 그리고 뛰어난 무대 매너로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대중가수로 급부상 중이다. 맥주보다 짜릿한 무대, 손태진의 라이브 퍼포먼스. 이번 송도맥주축제는 국내외 20종 이상의 프리미엄 맥주와 다양한 세계 요리를 즐길 수 있는 푸드존, 그리고 매일 밤 10분간 펼쳐지는 불꽃놀이까지 오감 만족형 페스티벌로 구성돼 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기다려지는 것은 바로 손태진의 단독 무대, 기존 트롯을 뛰어넘는 새로운 해석. 그는 이번 무대를 위해 특별히 준비한 여름밤을 위한 클래시컬 트롯 setlist를 공개할 예정이다. 트롯 명곡과 클래식 넘버를 자신만의 감성으로 재해석한 하모니는 맥주보다 깊은 여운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인천 시민들, 우리만의 선물 준비 중입니다. 손태진의 출연 확정 직후 인천 지역 팬들 사이에서는 깜짝 선물 프로젝트가 시작됐다. 지금까지 알려진 내용에 따르면 인천 명물인 송도 해상다리를 형상화한 축하 조형물, 팬클럽 연합이 준비 중인 대형 LED 영상 서포트, 현장에 직접 손으로 만든 편지를 담은 서프라이즈 상자 등 다양한 감동 이벤트가 펼쳐질 예정이다. 깜짝 고백, 인천시장도 찐팬, 유정복 시장, 사인 받고 싶어요. 놀라운 사실은 인천시장인 유정복 시장 역시 공식 석상에서 손태진의 팬임을 밝히며 이번 축제 때는 꼭 함께 사진을 찍고 사인도 받을 수 있기를 바란다 고 말해 화제를 모았다. 손태진 씨의 목소리는 도시를 품격 있게 만든다. 인천시도 그를 환영합니다. 유정복 시장 인터뷰. 이보다 더 완벽한 축제는 없다. 가족형 콘텐츠도 가득. 이번 축제는 단순한 음악 행사에 그치지 않는다. 무제한 시음 가능한 비어카드 시스템, 어린이들과 가족을 위한 water gun battle zone, 간담 서늘한 호러하우스, 시민이 직접 참여하는 노래자랑 무대까지 전 세대가 함께 즐기는 복합형 문화공간으로 탈바꿈한다. 맥주도 맛있고 노래도 감동이고 태진 오빠는 완벽하고 28일 휴가 냈어요. 송도에서 태진 오빠 보고 맥주 마시고 올게요. 손태진이 온다고? 인천 여름은 이제 끝났어. 불타오른다. 8월 28일 인천은 손태진으로 물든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다. 그것은 공감과 힐링, 그리고 여름밤에 피어나는 사랑의 언어이다. 송도 맥주축제 2025는 맥주, 음식, 불꽃놀이, 그리고 무엇보다 손태진이라는 감동의 이름으로 올여름 대한민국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을 선물할 것이다. 그의 한마디, 한 소절이 여름의 끝자락을 따뜻하게 감싸 안았다. 8월 28일 오후 5시 송도 달빛축제공원. 그날 밤 우리는 감동을 마신다.